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리플 관련 기사 내용이 뜨면서 현재 업비트 기준 리플이 매물대 테스트 중에 있으며 처참한 거래량 속에서 리플이 나홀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금 흡성으로 overshooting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며 500원대의 가격에서 벗어나면서 리플 홀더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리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하고 가자면 암호화폐 시장도 최근 유로화 하락세, 부채 한도 등의 이슈로 약세 하락 전환 시도 중에 있습니다. 1, 2주 안에 유의미한 상승세가 나오지 않거나 현재 가격 구간이 더 깨지고 추가 하락하게 된다면 시장에 대한 부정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현재도 하락 모멘텀이 계속 커지고 있고 암호화폐 거래 대금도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이전부터 거래 대금을 언급드리는 이유는 시장의 사람들은 빠져나가는데 시장이 계속 오를 수는 없습니다. 올해 초부터 옵션 투기 자금과 함께 상승했던 시장인데 현재는 일부 밈코인 제외 투자 심리가 아예 없는 모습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이슈를 짚고 넘어가자면 현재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합의 없이 종료되었다는 소식인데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 6월 1일 미국 정부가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약 협상이 결렬되고 미국 의회가 부채 한도를 올려주지 않는다면 세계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의 이자 또는 원금 지급을 못하는 상황이 된다면 시장의 투자자들은 무섭게 빠져나갈 것이고 주식, 채권, 파생상품 등 금융 시스템 전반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시장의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럴 때는 무리하게 포지션을 잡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시장을 바라보는 관망의 포지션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리플이 전일 대비 약 8%가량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이 관련 소식 궁금해하실 텐데 오늘 오전 9시경 리플랩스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트위터에 편집되지 않은 힌먼 연설이 곧 공개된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인물이 윌리엄 힌먼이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기업금융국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발언한 내용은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지만 리플은 증권이다 라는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더리움은 2013년 비탈릭 부테린에 의해서 백서가 공개되었고 2014년 ICO를 통해 3만 BTC, 당시 약 1,800만 달러 모금되어 2015년 7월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ICO 붐을 일으킨 대표 선발 주자였죠. 그래서 리플이 이 부분을 가지고 SEC에 대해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SEC 측에서는 스스로 모순점을 느꼈는지 힌먼 연설에 관해 비공개 요청을 했고 해당 소송 내용을 꾸준히 업데이트해온 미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K 필란은 트위터에 이런 내용을 올립니다. 리플 미 증권거래위원회 소송 담당 판사 아날리사 토레스는 현지 시간 16일 SEC의 힌먼 연설 자료 비공개 신청을 기각했으며 2018년 6월 SEC 임원이었던 힌먼의 연설 문서에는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발언이 담겨진 내용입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법원이 SEC 측에서 비공개 요청한 힌먼 문서를 기각시키고 리플 측에 손을 들어준 것이고, 일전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던 소송 비용 한화 약 2,600억 원의 비용을 들여 진행 중인 만큼 어느 정도 기세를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플에 대한 추가적인 호재 기사와 편집되지 않은 힌먼 연설이 온전히 세상에 공개된다면 리플의 흡성과 투자자들의 투심으로 가격을 들어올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난번 승소 관련 뉴스에도 400원대 가격에서 전고점 768원까지 일주일 만에 상승했습니다. 현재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이후 리플랩스와 SEC의 행보에 따라 또 한 번 가격 변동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에 대한 자세한 분석과 실시간 소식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드리고 있고, 리플 홀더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